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한 중개를 지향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합천군 쌍책면에 있는 넓은 농지와 창고 그리고 전원주택이 있는 물건입니다. 쌍책면 소재지와 지방도에서 약 1.7km 정도의 거리이며 낮은 산 아래에 동네와 떨어져 독립된 위치에 있는 주택과 토지입니다. 붉은색 안쪽이 주택과 토지들의 경계입니다. 토지 앞에는 저수지가 있으며 뒤쪽은 낮은 산이 있는 지형입니다. 토지 제일 뒤쪽에 위치한 주택과 창고, 태양광이 설치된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주택 옆에 있는 토지인데요. 백일홍이 심겨져 있습니다. 주택 앞에 있는 창고와 하우스가 설치된 위치의 영상을 보고 계시고요. 토지 방향은 현재 보시는 방향이 정남향입니다. 들어온 입구의 진입도로고요. 토지 현황인데요. 지목은 대와 창고, 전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며 전체 총면적은 11,075제곱미터 3350평입니다. 토지 현황은 대는 368제곱미터 111평이며 창고가 378평입니다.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2700평이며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161평이 되겠습니다. 낮은 산이 감싸고 있으며 멀리 정면 쪽에 들판 앞에는 황강이 휘감아도는 아주 명당자리인 것 같습니다. 전으로 되어 있는 두 필지의 토지입니다. 산과 개울을 접하고 있으며 조경용 백일홍이 지금 현재 심겨져 있습니다. 주택 현황인데요. 주택 면적은 99.46제곱미터 30평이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기와 지붕입니다. 승인은 2018년도 3월달이며 방위는 정남향입니다. 주택 측면과 주택 뒤쪽의 영상입니다. 창고는 두 동이 있는데요. 주택 뒤쪽에 있는 창고입니다. 면적은 53평이며 일반 철골 구조의 2018년도 4월 승인된 창고고요. 주택 앞에 있는 창고는 35평의 경량 철골 구조의 19년도 11월 달 사용 승인된 창고입니다. 주택 내부는 방 3개와 거실과 주방, 그리고 화장실과 세면장 2개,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자재들은 고급 자재들이 사용된 것 같고요. 내외부의 상태는 아주 깨끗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면적이 상당히 넓고 주택과 창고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금액이 될 수 있겠지만은 여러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물건이므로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동네와 떨어진 독립된 위치이며 명당 자리에 자리 잡은 아주 넓은 토지와 전원주택과 창고가 있는 물건입니다. 매매가는 6억원입니다. 귀한 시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